정체 숨긴 채 앞치마 두른 방탄소년단 BTS진. 검정 모자에 회색 앞치마, 흰 마스크를 쓴 청년이 조용히 음식을 나눴다. 이름도 소속도 밝히지 않은 채 배식에 나선 그는 바로 방탄소년단의 진이었다. 지난 4월 3일 진은 산불 피해 이재민들이 머무는 경북 안동 길안중학교 대피소를 찾아 백종원이 운영하는 무료급식소에서 배식 봉사에 참여했다. 하루 300에서 700인분이 준비되는 현장에서 그는 묵묵히 손을 보탰다. 어떻게 드릴까요? 조심스레 말을 건넨 그에게 일부 주민은 정체를 눈치챘지만 아무도 떠들지 않았다. 한 주민은 유명인이라던데 그냥 참 성실한 청년이었어요 라고 전했다. 이날 진의 행동이 특별했던 이유는 유명인이라서가 아니라 필요한 자리에 조용히 함께한 진심 어린 태도 덕분이었다. 화려한 이름보다 따뜻한 손길이 더 깊이 남은 하루. 조용한 봉사가 지친 마음에 잔잔한 위로가 되었기를. 이재민 여러분의 빠른 회복과 평안한 일상 복귀를 바랍니다.